안녕 여러분, 저 인스타 만들었어요. 원래 계정이 있기는 한데 저 지인들한테 유튜브 하는 거 공개하고 싶지도 않고 뭔지 아시죠? 내향인들은 다 아실 거예요. 딱 이 영상 올라갈 때 무물창도 열어두려고 하는데 평소에 저한테 궁금하셨던 것들이나 아니면 패션 고민, 인생 고민도 다, 다 받습니다. 아무튼 제가 이번에 엄마랑 단둘이 유럽 여행을 가는데요. 이렇게 길게 다녀오는 건 열아홉 살 때 친구랑 갔다 온 이후로는 처음이라 가지고 조금 긴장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더 야무지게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출국 당일에 하는, 지금 몇 시간 뒤면 출국이거든요. 출국 당일에 하는 What's in my carrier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일단 캐리어를 제가 이번에 새로 장만했어요. 이거는 쇼핑몰 사장님 추천으로 구매를 한 건데 저의 첫 이십팔 인치, 확실히 엄청 크긴 크네요. 대신 무게는 크기에 비해서 되게 가볍다고 느껴졌고 하드 케이스라서 내구성도 좋고 유럽 여행에 아주 딱이겠더라고요. 그리고 돌길로 악명 높은 곳을 가다 보니까 바퀴가 조금 걱정이 됐는데 삼백육십 도 회전되고 튼튼하다고 하니까 제가 한번 가서 끌어봐야겠어요. 이런 평지에서는 너무 부드럽게 잘 끌려요. 안쪽에는 일반 캐리어랑 똑같은 구성, 지퍼랑 X자 밴드로 나눠져 있고 얘가 색상이 다양했는데 제가 이번 여행 컨셉이 약간 시크 한 방울이라 가지고 블랙으로 골라봤어요. 블랙 캐리어는 처음인데 왜 지금까지 밝은 것만 제가 고집을 했나 몰라요. 약간 출장 가는 것 같고 대만족합니다. 완전 완전 추천! 다음은 기내 가방. 여름여름하죠? 안쪽에는 시원한 블루 스트라이프 패턴에 얘가 레이스로 묶을 수 있는 이런 에코백인데 딱 들었을 때 바구니를 옆에 든 것 같은 그런 쉐입이 포인트예요. 간단한 소지품 넣기 좋아가지고 요거를 한번 챙겨가보려고 합니다. 저 이번 공항룩이랑 진짜 잘 어울려요. 여름 휴가 때 들어도 너무 괜찮죠? 요게 안쪽에는 제일 중요한 여권! 이번에는 케이스 빼서 그냥 투명에다가 끼워서 가져가려고요. 그리고 지갑! 저 이번에 트래블 카드도 만들었거든요. 이거 완전 너무 귀엽죠? 얘가 전월 삼십만 원 이상 사용하면 공항 라운지를 이용할 수가 있어서 혹시 해외에서 공항 도착했는데 너무 시간이 많이 남았다 하면 가려고 만들었습니다. 얘가 연회비가 없고 그냥 카드만 만들어서 기존에 사용하던 체크카드 대신 써주면 되니까 부담도 없더라고요. 유럽이 아니더라도 혹시 여행 계획 있으시다면 이런 트래블 카드는 하나 만들어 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요즘은 로밍보다는 유심을 많이 교체해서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냥 이심으로 이번에도 역시나 구매를 했고요. 큐알코드만 딱 찍으면 되니까 이게 제일 간편하더라고요. 환전은 이거 촬영하고 잠깐 은행 갔다 오려고 하는데 혹시 모르니까 저는 한화로 한 삼십에서 오십만 원 정도 하려고 합니다. 다음은 멀미 취약하신 분들.
멀미 캔디라는 거거든요. 이거 친구가 일본까지 가서 구해다가 준 건데 심리적인 게 큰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상하게 비행기를 탈 때 이걸 먹고 타잖아요? 멀미를 조금 덜 하더라고요. 얘가 포도맛, 레몬맛 이렇게 있는데 진짜 일반 사탕이랑 똑같아요. 맛있어 심지어. 근데 또 이번에는 장거리니까 멀미약까지 야무지게 먹고 타려고 합니다. 아 맞다. 저 예전에 소개했던 그 작은 보조 배터리 있잖아요. 그게 용량이 작아서 오래 외출할 때는 모자라기도 하고 또 제가 모르고 세탁기에 넣고 돌려가지고 그게 고장이 났거든요. 그래서 친구한테 추천받아서 이 벽돌 같은 친구로 <laughs> 한번 바꿔봤습니다. 기능적인 건 모르겠는데 일단 정말 무겁고요. 대신 성능이 아주 good이에요. 완충을 한 두세 번 정도 할 수 있고 충전 속도도 빨라가지고 만족을 하면서 쓰고 있어요. 나머지는 수면 안대, 가슴 마스크, 마이비데, 스킨케어 뭐 요 정도 제가 간단하게 한번 챙겨봤고요. 아마 이 영상 들어오신 분들은 유럽 여행에 딱 필요한 것들을 보고 싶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보안템이에요. 제가 쫄보라서 이것저것 정말 많이 챙겼는데 가장 먼저 자물쇠입니다. 제가 이번에 자물쇠를 이만큼이나 가져가거든요. 숙소에 짐 놔두고 외출할 때 중요한 것들 보관한 가방에다가 이 작은 자물쇠를 채우고 그 가방을 캐리어에 넣어서 캐리어를 한 번 더 이걸로 채우는 거예요. 이럴 때 사용할 것 같아서 자물쇠를 여러 개 구매를 했고요. 이거는 도어락이에요. 아무래도 엄마랑 가다 보니까 좀 더 걱정이 돼가지고 휴대용 도어락인데 얘를 문에 끼우고 방문이랑 가장 가까운 홈에다가 요 달 모양을 끼워주는 겁니다. 저희가 호텔 말고 에어비앤비에서 묵는 날도 있어가지고 혹시 모르니까 요것도 한번 챙겨봤고요. 가장 기본적인 스트랩. 휴대폰은 그냥 당당하게 가져간다는 소리를 듣고 또 준비를 했어요. 이거를 휴대폰 케이스에 넣고 손목에 끼우는 그런 형식인데 스트랩이 생각보다 튼튼하네요. 목에 거는 것보다 저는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완전 튼튼. 그리고 여러분, 유럽은 소매치기만큼이나 tagging 범죄도 많이 일어나거든요. 실제로 제가 아는 분도 카드 복제당해가지고 백만 원이 날아갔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처럼 필름 형식으로 된 거나 이렇게 하나씩 끼우는 거 귀찮다 하시면 여권이랑 카드랑 같이 넣을 수 있는 그런 지갑같이 생긴 것도 있거든요. 이것도 꼭 준비해 가시길 바랍니다. 언제 어디서 이렇게 탁 할지 몰라요. 사실 여기까지가 새롭게 추가된 유럽여행 짐이고요. 지금부터는 없어서는 안 될 여행질 상승템. 짠! 캐리어 무게 측정기. 저는 테무에서 구매를 했는데 쿠팡에서도 당연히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공항 가서 뭐 짐을 빼니 어쩌니 안 해도 되고 숙소에서 간편하게 딱 확인할 수가 있어서 얘는 진짜 꼭 챙기셔야 돼요.
다음은 접이식 포트. 그냥 이거 하나 가져가시면 여행 내내 한식 걱정은 없으실 거예요. 라면, 커피 뭐 다 가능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갑자기 생각난 건데 혹시 호텔에서 주무시는 분들 햇반 먹고 싶을 때 전자레인지 없어서 당황하셨죠? 햇반을 미리 끓여가시면 됩니다. 원리는 정승제 선생님 유튜브 <laughs> 참고해주세요. 저도 진짜 오! 천재인데? 했던. 그리고 샤워 필터. 유럽 물이 깨끗한가? 제가 동남아나 이런 데 갈 때는 한 번만 써도 필터가 노래지는 걸 바로 볼 수가 있었는데 얘를 들고 유럽을 가는 건 처음이라 가지고 어떨지 모르겠네요. 혹시 몰라서 샤워 필터도 꼭 챙겼고요. 그리고 이렇게 접는 슬리퍼가 있어요. 대박이죠? 접어서 쓸 수 있는 슬리퍼래요. 이것도 엄마가 준비를 하셨는데 호텔이나 이런 화장실에서 딱 쓰기 좋겠죠? 이런 아이템은 도대체 누가 개발하는 건지 진짜 천재 아니야? 다음은 일회용품. 요즘 진짜 일회용품이 잘 나오더라고요. 일단 일회용 수건. 호텔 수건 더러우면 조금 찝찝하니까 챙겼고요. 여러분, 일회용 팬티도 있어요. 대박이죠? 혹시 막 나라를 이동해야 될 일이 많다거나 빨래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다 할 때 이 일회용 팬티 가져가시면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 그리고 진드기 시트. 매트리스에다가 놓아주기만 하면 되는 건데 위생에 민감하신 분들은 이런 것들 꼭 챙기시길 바랄게요. 제가 유럽 호텔 위생에 한번 크게 데인 적이 있어가지고 이제는 이런 건 없으면 안 돼. 다음은 멀티탭이랑 변환 어댑터. 한국이랑 유럽이랑 코드가 같아서 그냥 쓴다고 했던 것 같은데 혹시 몰라가지고 이렇게 여분도 챙겼고요. 멀티탭은 충전해야 될 게 많으면 이것도 꼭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우산. 덴마크나 이쪽은 흐림이 디폴트래요. 그래서 어떤 브이로그에서 봤는데 갑자기 비가 내리는 경우도 많다고 해가지고 이런 접이식 우산은 하나 정도 챙겨가시는 거 꼭 추천을 드리고요. 마지막은 텀블러. 화장실, 물 전부 돈을 지불해야 되기 때문에 밖에 돌아다닐 때는 그냥 숙소에서 큰 물 사놓고 여기에다가 담아 다니려고요. 이거 스타벅스 건데 깔끔하니 귀엽죠? 사이즈가 딱 한 모금씩 마시기 적당해가지고 이건 일상에서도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마사지볼, 플리오 이런 걸 챙겨가시던데 제가 그것까지 넣을 자리가 없어가지고 대신 마사지볼을 하나 챙겼어요. 이거 발에 이렇게 밟아주고 있으면 엄청 엄청 시원하거든요. 그리고 진짜 찐막으로 약까지 챙겨주면은 진짜 끝! 여행 필수템은 끝났습니다. 요거는 이제 저번에 소개드렸던 저의 메이크업 파우치고 이거는 스킨케어 파우치인데 요즘 제가 마스크팩 하는 거에 꽂혀가지고 이만큼이나 들고 가려고요. 붙이고 버리면 되니까 간편하기도 하고 여행 때는 진짜 마스크팩만한 게 없더라고요. 그중 저의 최애는요, 코스알엑스. 피부가 아주 쫀득쫀득해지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이번에 옷을 진짜 기깔나는 걸로 가득 담아가는데 이번에 브이로그 계획은 없어서 인스타나 룩북에서 야무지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지막은 언제나 음식이죠. 햇반, 라면, 김치, 카레, 김 길게 가는 만큼 음식도 다양하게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자, 이렇게 캐리어를 탈탈 털어봤는데요. 오늘은 유럽에 중심을 둔 아이템들이 많아서 혹시 여행 앞두고 계신다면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제 인스타 많이 많이 찾아와 주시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저 잘 갔다 올게요.